자, 여러분 다시, 아, 녹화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 경기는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요청하신 커스텀 매치입니다. 이번 서바이버 시리즈 페이퍼부 때 성사가 되지 못해서 아쉬운 그 경기 우리 메인 챔피언들 간의 트리플스랩 매치 제가 게임으로 한번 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에동콜이에요 자, 들어갑니다, 이제. 자, 뿅! 아, 벨트전안 했습니다. 음. 아, 씨, 당혹스럽네. <laughs> 아, 아까 어디서 본거 같은 장면인데. 네, 나옵니다. 아, 느낌이 다르네, 아까랑. The following <목소리> 아니야 못 봤어. <laughs> 아니야 못 봤어. 아, 어, 꿈... 아, 그 우리 일렉트로님께서 저기 꿈속에서 저기 보셨나보다. 응, 아무도 어, 본적 없는데 혼자 오셔서 보셨다네. 그렇죠? 어, 아, 느낌이 확실히 다르네. 진짜. 아 여러분 아까 솔직히 저는요, 음, 아까 그 벨트가 옷 속에 파묻힌 줄 알았어. <laughs> 내가 설정을 안해안 해놨는데, 음, 내가 설정도 안 해놓고 타이틀이 옷 속에 파묻힌 줄 알고 뭐라고 했냐고 했어. ah the Omni Ghosts on the big stage, <laughs> it's <laughs> Durua. Durua. And his opponents first from Minneapolis, Minnesota, weighing in at 295 pounds. The WWE World Heavyweight Champion. The most decorated combat ever. 아 저기 허드민님 요게 그 어, 다자간 경기 그러니까 싱글 매치 말고 세명 어, 이상 경기로 가면요 은그 매니저들 같이 못 나옵니다 어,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포롱 레스도 지금 포레임원이랑 같이 안 나오죠 Say today that that man Brock Lesnar has been more to my career than anybody else because the night he delivered an F5, Byron Saxton had to go to the announce table and do solo commentary, and it was on that night where the world realized how good I really was. 자 <laughs> 마지막. seen anything like this in my life. What ah, jin a a at a hey basics, so in the world? The worst nightmares of the WWE universe have just been realized. This isn't a horror movie, you can just turn off. The terror is real. And weighing in at 285 pounds. 아, 저기 저는요 핀드로 어, 한번 해봤어요. 어, 연습경기 한번 해봤는데 어, 재밌더라구요. 어, 들고 있는 저는 무섭죠? I'd rather not be anywhere near this human being. I said how long this dude's got a split personality. We're seeing the worst of it right now. 와 진짜 잘 진짜 이거 잘 만들게 잘 만들었어 진짜 어 게임 뭐 오류다 버그다 하는데 어 진짜 이거 잘 만들었어 아 어, 푸시 받는 것처럼 사기처럼 만드는지 아닌지 이제 봐야지 어 이게 뭐 제가 플레이할 때랑 어 상대적으로 만날 때랑 다르니까 아그 와중에 이제 벨트 어 타이틀 지금 뒤에 뚫었죠 여러분들 어 이제 한다 아, 우리 관중분들 지금 슈플레드시티외칩니까 어, 감히 안 돼. <목소리> 여러분, 근데 <목소리> 지금 <목소리> 여러분 지금 잠깐만. 어, 지금 등장 시만 봤잖아. 어, 브록 레스너하고 이제 핀드 나오고 에덤 콜 나왔는데 왜 덥덥이가 이 경기를 안 했는지 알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진짜 어, 브레이랑 브록이랑 만나면 안 돼. 여러분들 지금 아시겠지만. 어 핀드가 개 십상인데 여기서 부록을 맞나봐. 그러면은 완전히 뭐 못해 아무것도. 덥덥이는 어, 일부러 그걸 피해서 어, 요거를 경기를 안한게 아닌가 진짜 그게 확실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 나나 어 벌써 일어나네. 어, 어, <laughs> <laughs> <와, 타격상> 지는데 <laughs> 오앞으로 아, 겁나 날리더네. 오오안 돼. 아 그림 존나 <겁나> 재밌네. 브레스나사탕드니까 <목소리> <부럽목소리> 겁나 웃기네. 아. a i 어저리는데아 그렇죠. 제가 커스텀 매치를 <목소리>

<laughs> 적당히, 오, 나 벌써 시0인치 벌써 쳤네. 와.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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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형님 뭐야? 저 뭐야? 저 사람 아니야? 사람 아니야? <웃음> 어? <웃음>

아 여러분, 어 근데 제가 희생을 당하진 않았어요. 어. 아니 근데 나나 나, 나 이렇게 끝나줄 몰랐어. 뭐야? 왜, 음악 안 들려? 오 어, 뭐야? 나 끝까지 안봐가지 몰라. 어, 무비카돈님하고 우리 제코라이퍼님 안녕하세요. 어, 왜 이렇게 끝나나? 오, 어, 나 처음 봐, 이거는. 납니다여러분 자, 여러분들 이 경기 녹화는 아 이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 경기 때 어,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